1989년부터 현재까지 수많은 스포츠 애니가 나온 가운데 궁극오의나 필살슛 같은 정말 만화스러운 기술을 가진 작품 중에서도 특히나 압도적이었던 기술을 다시 보자는 취지의 영상입니다. 쿠로코의 농구를 보면 코트 내 어디서든 쐈다 하면 들어가는 초장거리 슛, 이런 슛도 필살슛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이런 슛에서 더 나아가서 전혀 현실적이지 않은 누가 봐도 만화스러운 그런 슛만 순위에 넣었습니다. 먼저 1991년도에 방영된 일본과 이탈리아의 합작 애니, 원제는 불타올라라 톱스트라이커, 한국 localizing 제목은 축구왕 슛돌이입니다.
볼은 나의 친구, 볼만 있으면 난 외롭지 않네.
이름하여 강슛돌, 커서 축구시키려는 의지가 돋보이는 그 이름. 어쩌다 보니 슛돌이가 꼴찌가 되어버렸네요. 그렇다고 결코 약한 기술이 아닙니다. 그가 쓰는 필살슛은 독수리슛이죠. 이 독수리슛은 기본적으로 다리를 일자로 찢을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차는 동시에 덤블링은 꼭 해줘야 된다는 거.
마치 공이 독수리가 먹이를 향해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슛은 궤도만 알면 점프로 막기 쉽지 않으려나요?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위력이 워낙 세서 일반적 피지컬로는 어림도 없다는 사실. 좋지 않은 자세로 차도 다 넣습니다.
저런 자세에서 슛을 쏘다니.
줄리앙 얘는 내로남불이죠. 지도 그래놓고 줄리앙의 도깨비 슛은 장면 센스에 놀라면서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다음은 대망의 시저입니다. 시저는 힘이 장사입니다. 태클을 그냥 힘으로 밀어붙이는 거 보세요. 장사 정도가 아닌데 사실 어릴 때 남자의 로망은 총알슛 아니겠습니까? 일본 기술명은 매그넘샷. 저는 솔직히 어릴 때 보면서 총알슛에 감명을 받곤 했었어요. 이봐, 난 공에 변화 따위 주지 않는다. 그냥 일직선이야. 막을 테면 막아봐. 냅다 파워만으로 차는 상남자 슛의 조상급 기술이죠.
또 터졌습니다. 이 시합에서 두 번째 터지는 회오리 같은 총알슛.
몸으로 공을 막고 있습니다. 로베 선수를 몸으로 막고 있는 조지 선수.
그리고 한국팀의 태권슛, 그냥 태권슛도 아니고 돌풍 태권슛.
발로 공을 찼습니다. 아니, 놀란 고래 선수 공 잡을 생각을 못하고 허둥지둥하고 있습니다. 골인!
는 원래 일본팀이고 가라데슛인데 localizing 할 때 한국팀으로 바꾼 거예요. 그러니까 넘어가고 다음 순위의 작품은 피구왕 통키입니다. 원제는 불꽃의 투구와 도치 단페이. 피구왕 통키가 방영되는 시간에는 거리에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평균 시청률이 40%에 가까웠고 꼬마 아이들 사이에서는 시청률 100%나 다름이 없던 굉장한 만화였죠. 혹시 요새 초등학생한테 깝치는 중고등 성인들 있나요? 그러지 마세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얘들 초등학생입니다. 아까 제가 시저가 힘이 장사라고 했던가요? 이제부터 나오는 걸 보시면 콧방귀를 뀌게 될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초등학생입니다. 참고로 키가 180이 넘어요. 이미 성장을 끝마치고 인간을 초월한 탈초등학생이죠.
なんて破壊力なん。
こんなまやかしは俺には通用しねえぜ。
아까 이상한 자세에서 슛을 쏘던 슛돌이 기억하시나요? 걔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얘들은 물리법칙을 무시하죠. 밀기. 이런 평범한 슛마저도 지면을 강타하고 모든 걸 짓이겨 놓습니다. 정말 다양한 필살 슛이 존재하는데 그중 가장 강한 슛은 당연히 불꽃슛입니다. 불꽃슛의 대단한 점은 뭐랄까, 저렇게 강력하게 날아오는 슛마저도 마치 초강력 본드를 붙인 것 마냥 날아오는 힘을 무시하고 잡는다는 거예요.
이 불꽃슛을 막은 자는 단연코 없습니다. 지면에 새겨진 저 불꽃 마크는 지금 봐도 멋있네요.
炎のショットは無敵だぜ。炎のショットは無敵だぜ。
번개슛도 있긴 한데 불꽃슛에 비하면 뭐 예. 다음 순위는 로봇과 스포츠의 믹스로 참신했던 미래영웅 아이언 리거입니다. 이 애니메이션 역시 수많은 필살기가 있는데
ボールの周囲を回り始めた。ビッグファイターハリケーンミラクルフラッシュ。
그중 가장 강한 슛은 7인 합동 필살 애스터로이드 캐논입니다. 말 그대로 캐논빔을 연상케 하는 슛을 쏘는데 여파로 주변이 초토화되면서 결정적인 골을 장식하는 슛이 되죠.
トップジョイマグナムウィンディシーネットユーキャンジラバー。これがシルバーキャッスルの心の結晶だ。
다음 순위는 처음엔 다소 과장되었을 뿐인 평범한 스포츠물인 줄 알았는데 사실 우주적 초인물이었던 테니스의 왕자입니다. 얘들은 스피드가 무척이나 빠르죠. 눈으로 확인하기 힘든 속도로 5구에서 10구까지 한꺼번에 치는 건 기본이고
まずは5球だ。
여유까지 부립니다. 테니스 하고 있는 거 맞아? 순간적인 공의 마찰로 네트를 불태울 정도입니다.
ネットが燃えてもうた。
벽 파괴쯤이야 껌이고
小僧。
どうしたちびすけ。
테즈카 팬텀 4기 기술이에요. 공이 자동으로 궤도가 바뀌어서 아웃되어 버릴 정도로 미친 속도를 가졌다는 겁니다.
ボールが勝手に軌道を変えて飛んでいきよる。手塚ファントム。
2차원의 힘을 얻었다고 해요. 여기서 <laughs> 개뿜었어.
俺は異次元の強さを手に入れる。さらばだ。
블랙홀 떴습니다.
ブラックホール排除する。言ったはずだ。無駄だ。全て止めると。
다음 순위는 쥐라기 월드컵 원제 드래곤 리그입니다. 먼저 야크의 그림자 슛, 축구왕 슛돌이에서 줄리앙의 도깨비 슛이 잔상에 의한 속임수라면 야크의 그림자 슛은 공이 분신술을 쓰는 것과 같죠?
간다! 그림자 슛! 아, 저 안에 어느 것이 진짜 공일까요? 알 수가 없군요.
이 모든 공을 직접 막아내야만 하는 거죠. 물론 이 순위에 있는 건 이 기술 때문이 아니에요. 돌발이의 돌발이 슛 때문이죠. 거대 황금 드래곤을 소환해서 그 드래곤이 경기장 내에서 장시간 혈투를 벌이는 슛이에요. 예, 그냥 소환수라고요, 소환수. 얘는 썬더 일레븐처럼 소환수가 잠시 나와서 한 대 때리고 들어가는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아주 오랫동안 싸웁니다. 이미 뭐 축구가 아닌데 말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다음 순위는 축구는 왜 하나, 차라리 장르를 SF 액션물로 바꾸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가지게 만드는 썬더 일레븐입니다. 얘들은 마치 공을 뺏는 게 목적이 아니라 피해를 입히는 게 목적인 것처럼 대놓고 공격합니다. 그들에게 축구는 구실일 뿐이죠. 그냥 싸우고 싶은 겁니다. 축구 안 해! 싸울래! 라며 축구공을 잘라버리죠. 세인트 세이야처럼 변신도 할 수 있어요.
물론 소환도 가능합니다. 사커킥끼리 부딪히니까 주위가 정말 수많은 필살기들이 있는데
チェイン2プラネットブレイク。
그 중에서도 역시 가장 강하다고 볼 수 있는 두 가지의 기술, 하나는 디어즈 인피니티, 또 하나는 믹시맥스를 통해 능력치를 극한까지 올린 11명의 선수가 힘을 하나로 모으고 그 후 3인 합동으로 시전하는 궁극의 필살기 최강 11 파동입니다. 썬더 일레븐 세계관 자체가 강한 기술이 나오면 그보다 더 강한 기술이 나오고 그보다 또 더 강한 기술이 나오면 또 그걸 초월한 기술이 나오고 그런 식으로 정말 수도 없이 반복을 해봤기 때문에 1위를 할 수밖에 없죠. 심지어 믹시맥스까지 사용하면서 11명 모두가 힘을 합쳤다는 것, 이게 정말 큽니다. 다음 순위는 아쿠에리온에서 등장하는 피엘이 차는 파이어볼인데요. 네, 이 슛을 중량 88톤, 높이 51m가 넘는 거대 로봇이 찹니다. 기술명은 파이어볼. 축구장 크기의 30배가 넘는 도시 근처의 지면을 통째로 날려버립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아쿠에리온은 메카물이지 스포츠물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외라서 아쉬워서 넣어봤습니다. 그럼 역시 썬더 일레븐이 1위겠네요. 여기까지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뵐게요.